안녕하세요 베리들, Enjoy Your Life Hyun Woo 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남지 않은 여름 휴가를 위해서 부산에 있는 해운대에 위치한 호텔 에스원입니다. 호텔 에스원은 해운대 해수욕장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도 굉장히 용이한데요. 엘리베이터로 객실까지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이동하는 복도마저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마음에 들었고요. 체크아웃을 할 때는 키를 엘리베이터에 반납하면 된다는 점도 굉장히 편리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칠백오 호 특실형의 배정을 받아서 묵고 왔어요. 세면대가 이렇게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화장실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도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베드도 굉장히 큼직해서 연인들과 와도 친구들과 와도 숙면하기 편하겠더라고요. 각종 충전 케이블도 완비가 되어 있었고요. 넷플릭스는 물론 매일 최신 영화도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객실에서 시간을 보낼 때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냉장고를 열어봤는데 기본적으로 생수 두 병과 음료수가 간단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어메니티를 살펴보면 치약, 칫솔, 면도기, 세면용품까지 필요한 건 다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여름을 대비해서 그런지 에어컨은 물론 선풍기까지 준비되어 있는 디테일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Friends are the family you choose.
저는 욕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동그란 대형 욕조가 피로를 풀기에 정말 적합하겠더라고요. 세면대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샤워부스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두 사람이 씻는다고 해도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공포의 존재를 확인하고 오셨어.
제가 묵은 특실형 외에도 콘도형 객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콘도형 객실에는 주방 싱크와 인덕션을 통해서 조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 욕실이 살짝 구조가 다르더라고요. 객실도 구조가 달랐는데 간단하게 살펴보실게요. 또 세탁시설까지 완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층에 위치한 세탁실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세탁뿐만 아니라 건조기도 준비되어 있어서 빨래를 쉽고 빠르게 할 수 있겠더라고요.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조식이 중단되었는데 일 층에는 조식 겸 카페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네이버 실시간 예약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또 프런트에서 고데기도 대여 서비스가 가능하니까 입실할 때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탁실은
오늘은 제가 해운대에 위치한 에스원 호텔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